2만 원도 안 되는 19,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단 3일만 최저가로 오픈이 되고 피지와 노폐물을 싹 흡착해서 피부결이 매끈해지는 클렌징 폼이거든요. 세안만 바꿨는데 피부가 좋아진.
제 자랑 같은 정말 잘 만들었어요.
안녕 여러분, 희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공지 영상인데요. 제가 유튜브 인생 처음으로 마켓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켓 공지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요. 짠! 살사랑 폼클렌징 마켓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23년도 말부터 사용했던 제품이고 제가 마켓을 할 생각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뭐 공병을 모아두진 않았지만 항상 그득그득 쟁여두고 사용을 하고 있는 폼클렌저고요. 제 영상을 오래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속건조가 굉장히 심한 수부지예요. 그래서 세안을 해주고 나서는 항상 얼굴 속이 너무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클렌징 폼을 사용하면서부터 피부가 굉장히 안정됐다는 걸 요즘 느낍니다. 저는 클렌징하는 방법을 바꾸고 나서부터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항상 바르는 화장품보다도 클렌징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거긴 하잖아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피부 예민하신 분들도 같이 쓰고 싶어서 이렇게 마켓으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첫 마켓이기 때문에 뻔한 말들 안 하고 진솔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진짜 마켓 제안을 평소에도 진짜 많이 받아요. 요거는 제가 꾸준히 사용을 하면서 효과를 본 제품이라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설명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왜 이 살사랑 클렌징 폼을 가지고 왔는지부터 왜 어떻게 효과를 봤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부터 이벤트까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혜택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클렌징 폼 필요하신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세안만 바꿨는데 피부가 좋아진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전 진짜 요거를 만나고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우선 저는 피부가 땡기고 약간 뽀득뽀득한 클렌징 폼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옛날부터 쌀뜨물 세안하면 피부가 좋아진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쌀의 도시 이천에서 나온 국내 임금님표 쌀이 100% 들어있는 쌀 반죽 클렌저입니다. 세안을 하는 것만으로도 데일리로 각질 케어를 순하게 도와주면서 피지와 노폐물을 싹 흡착해서 피부결이 매끈해지는 클렌징 폼이거든요. 세안하고 나서 땡기거나 건조하지가 않아요. 뽀득뽀득한 클렌징 폼을 안 좋아하고 그런 제품들이 이제 피부 장벽을 다 깨뜨리기 때문에 안 좋아합니다. 순하고 촉촉한데 미산성이라 피부 예민하신 분들도 사용하기 좋고요. 메이크업까지 잘 지워지는 클렌징 폼이기 때문에 정말 다방면으로 장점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한 번 쓰면 못 들어요, 여러분. 지금 같은 환절기에 더 잘 맞을 것 같은 제품? 이 안에 쌀 성분이 가득 들어있다 했잖아요. 그리고 인공 색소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원물의 색깔에 가까운 베이지색, 황토색 제형이에요. 천연 쌀겨 원물과 자연유래 성분이 90% 이상 들어가 있어서 이런 컬러를 띠고 있고요. 쫀득하고 크리미한 찹쌀 반죽 제형에 부드러운 스크럽 알갱이가 들어있는데 저도 피부가 얇고 예민한 피부이기 때문에 엄청 거친 스크럽 제형을 안 만든단 말이에요. 스크럽 알갱이가 적당한 제형감이라 부담 없이 피부에 자극되지 않고 사용할 수 있고 세안하면서도 피부 촉촉함을 유지해주고 세안해주고 나서도 정말 건조하지가 않아요. 여기에 각질 제거, 피지 제거까지 너무너무 잘 됩니다. 물을 묻혀서 거품을 내서 세안을 해주고 나서 진짜 피부결이 매끈매끈 한 번만 써봐도 부드러워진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미산성 제품이면 약간 잔여감이 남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말끔하고 잔여감 없이 세안 마무리가 됩니다. 제가 이 클렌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침에 세안할 때나 가벼운 세안할 때인데 일반 폼 클렌저처럼 물을 묻히고 손에서 살짝 거품을 내서 세안해주면 돼요. 부드러운 거품이 생기면서 피부에 전혀 자극되지 않고 세안이 되거든요. 다 씻어주고 나서 건조하지 않아서 바로 스킨 안 발라도 땡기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쌀 성분이 피부를 맑게 해주기 때문에 쓰면 쓸수록 뭔가 피부 톤이 화사하게 밝아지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두 번째는 각질 제거를 조금 더 이제 스페셜 케어용으로 사용하고 싶다 하실 때는 마른 얼굴에 팩트 폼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피부결을 따라서 피부에 전체적으로 묻혀주고 코 옆이나 눈가 주위 이런 데 있잖아요. 뭐 많이 피지 끼는 부분? 이런 데를 마사지 해주면서 헹궈주시면 됩니다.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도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요즘 또 팩트 폼이 사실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게 좀 원조가 아닐까 싶어요. 제가 저번에 살사랑 대표님 만나서 어떻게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는지 이런 설명도 듣고 왔는데 대표님께서 50대 여자 대표님이셨는데 피부가 진짜 애기 피부이신 거예요. 본인이 직접 사용을 하고 싶어서 이 제품을 개발하셨다고 했는데 진짜 진심이 느껴지더라고요.
얼마 동안 품평했다 막 이렇게 1년 됐다 2년 됐다 이렇게 저 진짜 1년 넘게 했어요. 연구원들이 저 되게 싫어해요. 진짜로 지금도 욕을 할 거예요 아마. 좀 쌀겨팩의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네. 일반적인 그런 폼하고는 좀 달라요.
아, 거품 너무 많이 나고 막 그런 애들 많잖아요. 그런 거 원하시면 쓰시면 안 돼요. 그냥 그거 쓰시면 돼요. 그거 그냥 뽀득뽀득하게 그거 쓰시면 되고.
쌀 발효물이 26% 들어가 있고 저희는 자연유래 성분이 90%예요. 그리고 여기에 쌀겨, 쌀 발효물, 그리고 이제 스크럽 되는 쌀겨 가루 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얘가 색소가 들어가 있진 않아요. 물을 묻히고 그냥 바로 발라요. 전체적으로.
아, 팩하듯이.
팩처럼. 코 옆이나 뭐 턱 밑이나 이런 데를 좀 이렇게 세심하게 이렇게 문질러줘요. 그리고 물을 여러 번 묻혀서 거품을 여러 번 내요. 거품을 여러 번 내서 그렇게 헹구어주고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하거든요. 피부 결이 좀 정리돼서 매끌매끌 수분이 남아있는 느낌? 아주 건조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얘기도 하세요.
난 딴 거 쓰면 세안 후에 스킨 바르러 가는 동안 너무 건조했는데 얘는 그게 없어. 계속 지속적으로 한 통 정도 사용하신 분들은 알아요. 이게 진짜 세정력이 너무 좋구나 하는 거를.
맞아.
다른 걸 쓰다 보면 이제 느끼는 거예요. 아, 얘가 정말 <laughs> 좋았구나. 나는 원래 블랙헤드도 좀 많고 피지가 너무 많아. 그러면은 마른 얼굴에 그 부분부터. 그 전까지는 사실 저희가 생각해보면 쌀에 대한 성분이 별로 없었어요. 이걸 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좀 이렇게 말리는 거예요. 이거 원가도 너무 비싸고 깨끗하게 씻어주고 피부결 정리해주고 그리고 이제 토너 발라주고 그 다음에 뭔가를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써보신 분들은 정말 진가를 아는데 <laughs> 이거 정말 제가 쓰고 싶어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아우 너무 식상해 많이 하는 얘기 이렇게 얘기하실 것 같지만 좀 영양감이 있고 속건조가 좀 해결되는 애들은 좀 이렇게 점도가 있거나 밀키하거나 좀 이런 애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맑은 물처럼 떨어지는 애들을 좋아해요. 어쨌든 금방 이렇게 바르고 흡수가 잘 되려면 좀 물 같은 제형이 또 흡수가 잘 되잖아요. 얘가 정말 속건조를 잘 잡아줘요.
이거 딱 썼을 때의 그 뭔가 맨들한 사용감이 있더라고요.
화장 예, 그러니까 이게 스킨을 또 발랐을 때 좀 리치한 애들은 좀 끈덕끈덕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런 애들은 좀 화장이 좀 뜨잖아요. 근데 얘는 속으로 싹 들어가면서 매끈하면서 이게 촉촉함은 남아있는 거죠.
네.
제 자랑 같은 정말 잘 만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다른 방법이긴 한데 저는 약간 겨드랑이 부분이라든지 약간 좀 착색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부분에도 이걸로 한번 스크럽을 해줍니다. 진짜 매끈해지니까 한 번만 그렇게 사용을 해보세요. 이제 제일 중요한 가격과 이벤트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마켓 날짜는 10월 20일 바로 내일 월요일부터 22일 수요일까지 단 3일만 최저가로 오픈이 되고요. 이 제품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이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서 두 개 구성을 넣어봤는데 이 두 개를 구매를 하면 이 휴대용 사쉐를 증정을 합니다. 진짜 뭐 목욕탕 갈 때나 사우나 갈 때 그리고 여행 갈 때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고 이렇게 짜서 사용을 하는 제품이라 이것만 사용해주고 딱 버리면 되거든요. 진짜 간편해요. 이 구성으로 구매를 하셨을 때는 2만 원도 안 되는 19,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가 대비 반값으로 가져가시는 거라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은 1번 구성 추천드리고 클렌징 폼 3개를 구매했을 때는 이 휴대용 5개를 증정을 합니다. 이 구성으로 했을 때도 29,400원이에요. 그게 다 가져가도 3만 원이 안 한다니 너무 혜자 아니에요? 그리고 3번 구성은 이 클렌징 폼 4개를 구매를 했을 때 휴대용 사쉐 5개 증정에다가 짠! 요 살사랑 brightening 토너 50ml까지 증정이 되는 구성입니다. 요것도 휴대용으로 여행 갈 때 아주 요긴하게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토너가 진짜 피부결 정돈도 진짜 잘해주고 물 같은 제형인데 진짜 미끈거리고 찐득거리는 제형이 아니라 정말 수분감이 깊은 곳까지 느껴지거든요. 끈적임 없고 산뜻한 토너여서 데일리로도 저도 정말 잘 사용을 해주고 있고 여기에도 국내산 이천 쌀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또 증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이 구성 3번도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네 번째는 클렌징 폼 5개를 구매를 했을 때 휴대용 사쉐가 10개 들어가고 여기에도 토너가 이렇게 증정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도 47,500원이에요. 진짜 완전 완전 저렴하죠. 원래 살사랑 클렌징 폼 잘 사용하시고 원래 마켓이 이게 끝이기 때문에 쟁이실 분들은 4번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또 빵빵하게 구매자 이벤트를 가져와 봤는데 선착순 50분께 이 토너를 증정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매 인증해주시는 총 20분께 이제 올리브영 상품권 5,000원권도 증정드릴 예정인데 이벤트까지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켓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책임감과 엄청 부담감으로 저에게 다가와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자신 있는 제품이어서 여러분들도 같이 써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어요. 세안 후에 건조하거나 피부 민감하신 분들, 세안해주고 나서 피부 예민하신 분들, 아니면 저처럼 민감한 수부지 분들, 그리고 데일리로 쓸 클렌징 폼 찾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또 써둘 테니까 이것도 참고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